시민들은 혼비백산 도망갔고 남성은 기름에 불을 붙입니다.
소위 셀프 감금 피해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또 와서 또 사과 안 한다고 또 나이.
현재 연결이
강력팀 소속 팀원으로서 저희 살인, 강도, 마약, 방화, 절도 죄명 위주로 수사를 하고 있고, 그중에서 특히 피의자가 확인되지 않은 범죄에 대해서 저희가 추적 검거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이제 여자 속옷 절도 사건입니다. 이거는 이제 외국인들이 주로 기거하고 있는 기숙사 내에서 발생한 사건이고, 국적이 다 다른 여성 피해자들의 상의 속옷, 하의 속옷, 기타 여성 용품까지도 다 훔쳐간 사건입니다. 처음에는 음, 단순 그냥 속옷 절도 호기심에서 있었던 일인가 싶었는데 계속 CCTV 분석하다 보니까 계획적으로 자기가 원하는 여성이 빨래를 돌리는 걸 기다리고 있다가 그 빨래가 다 되면 그 안에서 속옷을 절취해가는 수법으로 여러 차례 반복해서 범행을 저질렀고, 대범하게 옆방의 비밀번호를 갖다가 잘 기억하고 있다가 누르는 걸 보고 그대로 누르고 들어가서 이번에는 아예 야간 주거 침입 절도를 행위를 한 그런 사안입니다. 결국 이 피해자가 빈 방인 줄 알고 또 방 문 열고 들어가려다가 그 안에 피해자가 있으면서 대면하면서 덜미가 잡히게 됐고, 단순한 속옷 절도가 아니라 나중에는 대범하게 옆방에 있는 여자 집에 침입하는 일까지 벌인 걸로 봐서는 어, 이거는 검찰에 영장을 신청을 해서 법원에 영장을 발부받아서 체포하기까지는 시간이 자칫 잘못하다가는 옆방에 침입해서 어떤 강간범죄라든지 성폭력 범죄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도 농후하다고 판단해서
서대문경찰서 강력팀 신숙경입니다.
급습해서 긴급 체포한 사안입니다. 불리한 진술을 안 해도 돼. 말 안 해도 된다. 경찰서에서 가야 된다. 오케이?
지구대에서 체포돼서 우리 경찰서 형사과 여기 통합수사 당직실까지 오는 경우라면 지구대에서 이렇게 해결이 안 돼서 이 경찰서까지 오시는 분이기 때문에 대부분 소란을 피우시는 분들이 많죠. 대학교 이름이 뭐니? 어? 어, 홍대 클럽에서 종업원의 멱살 잡아서 폭행한 사건인데요. 피의자 이제 조사를 한 거죠. 당직반에서는 이 정도 뭐 조사하면서 웃거나 그런 거는 다반사에 있는 일이고, 이것보다 더 대화가 안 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처음에는 그게 참 힘들었었는데요. 이제 많이 이제 자기만의 노하우가 생겨서 내가 우리가 원하는 이제 진술을 이제 확보하기 위해서 점점 진화한다고 해야 되나? 저도 이제 거의 맞춰서 진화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주간이나 야간 중에 야간 근무할 때는 주로 이제 접수되는 사건 중에 뭐 변사, 화재 아니면 체포되는 검거되는 인원들 조사하고 뭐 현장 조치 필요한 사건들 현장 나가고 이런 처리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사건 발생지가 대부분 주점, 막 유흥주점, 클럽 막 이러다 보니까 실제로 그 사설 씨씨티비 같은 경우에는 협조를 받으려면 업주분들이 영업하는 시간대에 좀 방문을 해야지 그게 편하거든요.
계세요?
그러니까 요 날짜로
네, 그 시간대요. 네. 그래서 이렇게 야간대에 저희가 현장 많이 돌면서 씨씨티비나 아니면 현장 증거 아니면 뭐 그때 당시 현장에서 일하던 종업원들이나 이렇게 참고인 진술 같은 것도 좀 확보를 하고요. 그러려고 보통 나갑니다, 이 시간대. 아마 이건 아실 거라는데 키 와가지고 난장간 있다는데 키 커가지고.
여기 클럽에다 얘기하면 다 알 거라고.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여주는 어, 이만큼의 엑기스라 그러면 실제 현장에서는 이만큼 큰 범위 내에서 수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과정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문자도 안 끼고 전화도, 전화도 안 받고 왜 출석도 안 하고 그러죠?
시멘트 가져간 것 때문에 조사 한번 받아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다음에 날짜 정해주셔서 안 오시면은 체포영장 가지고 수갑 차고 가야 돼요. 오실 거죠? 날짜 언제로 오실 거예요?
언제로?
서면이라든지 유선상으로 연락 안 되면 항상 일일이 찾아다녀야 되는 거야.
서면으로 한번 보냈는데 그래도 안 오면 마지막 최후 통첩을 소재 수사라고 해요.
그죠? 이제 집에 사는지 안 사는지.
네, 직접 소재 수사. 이거 안 오면 체포영장. 네.
경찰청에서 저희 악성 앱이나 악성 사이트에 접속한 이력이 있는 사람들의 지금 명단을 각 경찰서에 내려줍니다. 악성 사이트에 접속한 그 피해자분들을 직접 대면을 해서 어, 피해 여부가 있는지 확인하는 건데요. 저희가 직접 대면하는 이유는 이미 보이스피싱범들이 전화로 어, 검찰을 사칭했다거나 금융기관을 사칭해서 저희들이 전화할 경우에도 저희를 보이스피싱범으로 오해를 해서 오히려 악영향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방문하는 거고요. 씨가 좀 확인이 됐어요.
예, 예.
보이스피싱 사이트에.
예.
그래서 씨가 보이스피싱 피해가 있는지
아,
최근에 그런 얘기 한 적 있죠?
직접 와서
어제 그제 연락이 와서 그 검찰청인가?
그래, 이게 무조건 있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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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슨 경찰이라고 유알엘을 알려줘서 접속했는데 거기 이제 개인정보를 입력해야 되잖아요. 그 단계에서 연락이 와서 제가 보기에는 보이스피싱 같다.
예, 예, 예.
전화 끊어버리고 접속하지 말라고.
잘하셨네요.
예, 예.
거기서 더 피해가 있는 경우 때문에 저희가 직접 와서 혹시라도 뭐 유해 어플 같은 거 있으면 삭제하고.
아.
어, 피해자 아버님께서 어, 조치를 굉장히 잘해주셔가지고 가족분께서 굉장히 조치를 잘해주신 경우에 속합니다. 지금 여기 주점인데 안에 계시던 손님들끼리 지금 싸움이 난 상황이고, 그분 중에 한 분이 이제 지금 병을 지금 땅에 깨서 그 병 파편이 지금 다른 손님한테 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제 어, 파편 맞은 손님은 어, 사과만 하면 처벌 원하지 않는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서 지금 일단 출동한 지구대 경찰관들이 지금 상황 확인 중이고, 지금 서로 지금 어떤 의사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
바로 지금 일일이 그 떨어진 것 좀 찍어서 보내주고. 네, 선생님, 저 강력 오 팀의 윤여영 경이라고 합니다. 지금 저희가 들어가던 중에 지금 납치감금 신고가 있어서 또 바로 지금 현장을 가봐야 돼서.
어.
현재 연결이 되
제끼는 것 같은데?
그 아버지랑 이렇게 카톡했다 내용도 있는데 보니까 약간 이상하긴 해요.
네.
지금 직접 자기가 직접 한 게 아니고 누가 딴 사람이 보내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아, 그러네요.
네, 그리고 사진은
그, 그러면 저기 지금 어디 또 감금돼 있는 거 아니냐 저기? 그 모텔 같은데?
그러니까요.
음, 느낌이 좀 들어요. 뭔가 보이스피싱 같거나 본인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지금 방금 방금 카톡 주고받은 건데 이 내용이 딱 봐도 아빠가 그래 돈 갖고 글로 갈게 주소 보내라 그러니까 얘가 지금 아들이 뭔가 좀 예.
음, 보이스피싱 맞는 것 같네요. 예.
내용이나 정황이 그
예.
맞습니다.
에이아이로 목소리 따가지고
예.
그런 것 같아요.
보이스피싱 하는 거라.
느낌이 좀 그랬어요.
요구조자 생년월일 좀 정확하게 좀 먼저 확인해서 저희한테 무전 좀 주세요.
피해자로 돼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피해자인데 그쪽이랑 자꾸 뭔가 엮이는 애들인 것 같은 느낌 아니야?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어, 간단히 해결될 사안이 아닌데 약간? 결국 보이스피싱 어디 강... 지금도 엘비에스로 뜨나요? 위치값이? 그래요? 아, 모텔을 뒤져봐야 됐을 것 같은데 약간. 예. 지금 오고 계시죠? 여기 남가좌 파출소로요. 예, 한 사십 분 걸린다고 전달받았는데 지금 얼마나 남으셨어요? 일단은 무조건 돈, 돈을 일단 보내주시면 안 되는 건 알고 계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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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경찰관이에요. 아버지 지금 남가좌 파출소 와 있는데 도와드릴 테니까 지금 어딘지 말씀 좀 해주세요.
지금 위치 어디로 뜹니까? 혹시? 응암동이요?
혹시 도와드릴 테니까 지금 아버지하고 동생 여기 파출소 와 계세요. 우리가 도와드릴 테니까 어디 있는지 말씀하세요.
네, 저 끊지 말고요. 지금 어디 모텔에 있으시죠? 다 알고 말하는 거예요. 저 지금 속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반성문 많이 썼죠?
막 걔네들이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다 시키죠? 우리가 경찰관이고 당신한테 얘기하는 사람이 속, 속이는 사람이에요. 그 모텔 이름이 뭐예요? 아, 저 맞는 것 같아요. 거기 워낙 반경이 좀 넓어가지고 아마 응암동일 것 같은데 지금 위치값이 저, 저희랑 한, 한 분, 한, 한, 한 대 정도만 나눠서 한번 뒤져볼까요, 모텔?
카톡에 다 있어가지고.
예, 예. 쪽 거기 우리 여기 하나만 부탁드리고 전개네 이거 완전히
모텔 뭐
그럼 아버지는 여기 계세요?
여기가 제일 유력하긴 한데.
예, 여기가 유력해요 지금.
예.
이거 이거 진짜 다 구라야 이거? 예, 이거 진짜 다 구라야 이거?
지금 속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디 모텔에 갇혀 있죠? 일단 믿어보고. 스톱, 스톱!